안녕하세요, 수락산 호랑이입니다. 자, 오늘도 바이크 타고 나왔습니다. 지금 수락산역입니다. 오늘은 저기 통영굴 먹으러 가요. 통영굴. 통영굴을 뭐 통영으로 먹으러 가기엔 좀 멀고 화성으로 갑니다. 화성. 경기도 화성. 일단 사당에서 모여서 거르고 출발합니다. 지금 8시 50분이네. 10시에 모이기로 했어요. 사당까지 1시간 걸리더라고 보니까. 사당까지 가는 게 투어네. 서울 시내 관통해서 가야 돼. 끝에서 끝으로. 수락에서 사당까지. 오늘부터 날 많이 풀렸잖아요. 안 추운 것 같은데. 그래도 저번 주하고 똑같이 입고 나왔습니다. 막 껴입고 나왔어요. 추운 건 싫어. 더운 게 낫지. 아우, 추운 건 싫어. 어우씨, 저 앞차 마후라에서 물 겁나 나와 저거. 어우씨. SM7 연소가 완전 잘 되나 본데 막 물을 막 뿜네 뿜어. 어우, 수소야? <laughs> 어우씨. 노원역을 지납니다. 내비는 그냥 저 시내 쪽으로 가라고 계속 오른쪽으로 빠지라고 그러네. 내가 아는 길로 가려고요. 장안동 뚝방길로 해서. 아, 수천을 갔구만 벌써. 안 보이네.
저번에 배터리 방전 한번 되고 저기 차로 점프해서 시동 걸었잖아요. 그 이후로 상태 또 좋아. 그 전처럼 그 납산 배터리 쓰면 한번 방전되면 일주일에 한 번씩 타면 그 시동 걸 때 삐리 하거든요. 대충 뭐 말하는지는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왜 삐리한지. 일주일 방전 난 후에 점프해서 시동 걸고 한 일주일 다시 시동 걸면 약간 삐리해요, 시동 걸리니. 근데 똑같아요. 방전 전하고 똑같습니다. 뭐 인산철 저온에서 충전 안 되고 그런다는데, 뭐 영하 20도에서 뭐 오토바이 탈 일 있어요. 그냥 그 신경 쓰지 마시고 국내산 좋은 걸로 끼세요. 저는 이제 테스트 하려고 중국산 낀 거고, 나중에 이제 그 인산철 또 사게 되면 그때는 이제 국산으로 살 겁니다. 중국산은 솔직히 고장나면 버려야 돼요. 이건 AS도 안 돼. 대신 싸잖아. 12만원 밖에 안 하는데 뭐. 버릴 생각하고 그냥 산 건데 어우 좋아. 1년 이상 되고 1년 6개월 정도 썼는데 아주 좋아요 지금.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버스 전용 차선은 없어요. 그냥 타도 됩니다. 공휴일은. 현재 영상 3도. 뭐 영상 3도면 뭐 달리면 춥고 천천히 서행하면 안 추워요. 이 정도면. 코끼리 베이글? 오, 줄 서 있는데 문 열기도 전에 베이글이 베이글 여가주나? 베이글을? 줄 서서 돈 내고 줄 서서 먹을 정도로 보다 더 맛있으니까 먹겠지? 공짜로 준다고 해서 먹진 않지. 뭐 갑자기 명령을 말하래. 와, 저 포르자 겁나 땡기는데. 어우, 갈매기가 있어. 어우, 놀래라 씨.
갈매기 조나단은 바다에서 여기까지 날라온 거야? 어우, 힘들겠다. 어우, 쉴드 열고 가니까 어우, 얼굴이 얼어 얼어. 자, 38km. 껌이지 뭐. 38km. 30분이면 가겠네. 자, 다 된 거에 출발하면 돼요 이제?
네, 다 준비됐습니다.
아우, 차 안 올 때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자, AK 형님이 2번. 나머지는 알아서. 자, 출발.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구멍 있으면 홀, 돌이 있으면 턱. 자, 기름 다 넣었죠? 아이, 기름 없어도 돼. 오늘 별로 달리지도 않아. 두 칸만 있어도 가요. 나는 넣었어. 보통 휘발유를 넣었습니다, 나는. 오, 9도네, 9도 지금. 여기 내 오른쪽에 있는 하얀 차, 이런 차 조심해야 돼. 저 차는 이쪽으로 들어올 차야, 들어올 차. 앞차하고 간격을 멀리 띄고 가잖아. 그러면 분명 이쪽으로 들어올 거야. 아, 조심해야 돼. 요주의 인물, 저거 봐, 깜빡 켜잖아. 요주의 인물이야, 저건. 자, 지하차도로 내려갑니다. 빨리 안 가요, 오늘은. 직발에서만 좀 땡기고. 근데 화성까지는 뭐 땡길 때 있을라나? 아, 나 집에서 여기 사당 오는데 겁나 멀더라고, 여기. 35km. 아우, 씨. 사당까지 오는 게 투어예요, 투어. 끝에서 끝까지 오니까, 와. 바닥 젖었어, 젖었어.
수원도 여기 오기 가깝죠?
네, 가까워야 돼요.
아, 수원은 그쪽 화성으로 바로 오면 겁나 빠른데, 그죠? <laughs> 교차로, 교차로, 서행. 신호 끊어지면 그냥 서버려. 신호 끊어지면 그냥 서고 기다려줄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우린 다른 팀처럼 막 위반하고 그러지 말자고요. 웬만하면 서요 그냥. 바닥이 젖었습니다. 오늘 확실히 따뜻하긴 따뜻한가 보네. 손이 안 시렵네.
열선장갑 나는 빼버렸더니 손가락 시렵다.
열쇠장갑 껴야 돼요. 5월달까지 껴야 돼. <laughs> 5월달까지 내복 입어야 돼요. 오케이, 유턴, 유턴. 자, 다 왔어요. 길이 좀 거지 같네. 자, 통영에 도착했습니다. 통영. 5대 세울 수 있잖아 여기. 굴전 하나 먹어볼까요? 굴전을.
어제 이런 말씀 확실히. 어제 해마다 오는 거 아니야?
1년에 한 번. 겨울에.